태아는 마사지가 필요해요. 제오 장 가슴 마사지 구십이 페이지부터 구십육 페이지까지 어깨 마사지, 겨드랑이 림프 마사지를 통해서 혈액순환을 도울 수 있는, 모유수유는 혈액순환이 관건이거든요. 어머님들 좋은 혈액순환을 통해서 어머님들 젖몸살도 좀 줄이고 아가에게 엄마의 선물, 모유를 잘 줄 수 있도록 우리 혈액순환 마사지 해보도록 하죠. 자, 오른손바닥을 넓게 핀 상태에서 어깨를 쓱쓱쓱쓱 쓸어주세요. 앞에도 쓸어주고 좀 뒤쪽으로도 이렇게 쓸어주세요. 그리고 팔도 쓱쓱쓱쓱. 반대쪽도 한번 해볼까요? 손 넓게 편 상태에서 어깨, 또 앞쪽도 쓸어주고 어깨 뒤쪽도 좀 쓸어주세요. 그리고 팔도 쓱쓱쓱쓱. 이번에는 좀 조물조물 이렇게 어깨 조물조물 해보고 팔도 조물조물 조물조물, 반대쪽 어깨도 조물조물조물, 팔도 조물조물조물. 이번에는 좀 툭툭툭툭 두드려 볼까요, 어머님들? 리듬감을 가지고 규칙적으로 리듬감 있게 툭툭툭툭 한번 어머님들이 툭툭툭툭툭툭툭, 반대쪽으로도 리듬감을 가지고 규칙적으로 툭툭툭툭 해주시게 되면 어, 우리 아이가 양수를 통해서 파장을 느끼게 돼요. 그 파장을 온몸으로 느끼면서 엄마와 함께 마사지를 느낄 수가 있겠죠. 다시 한 번 더 쓸어줍니다. 전체적으로, 전체적으로 이렇게 쓸어주시는 거예요. 자, 이번에는 겨드랑이. 겨드랑이는 중요한 혈액순환의 부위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. 노-, 혈액순환이 잘 안 되면 노폐물이 막 쌓여가는 창고가 될 수가 있고, 혈액순환이 잘 돼서 이 노폐물이 밖으로 잘 배출될 수 있도록 우리 어머님들 겨드랑이 이렇게 쓱쓱쓱쓱 손바닥으로 문질러 주시고요. 그리고 손가락으로 조물조물해서 마사지를 해주시면 혈액순환이 좀 잘 될 수 있도록, 자, 반대쪽도 쓱쓱쓱쓱 쓸어주시다가 손가락으로 주물주물주물주물 해서 혈액순환이 잘 돼서 노폐물이 잘 빠져나갈 수 있도록. 자, 되셨죠, 어머님들? 동요와 함께하는 구십팔 페이지 보시면 가슴 마사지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좋은 청각태교가 되면서 촉각태교도 될 수가 있을 텐데요. 어깨 많이 뭉치셨다면, 그리고 자꾸 어깨가 앞으로 말려져서 허리도 아프다라고 하면 이 가슴 마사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어머님들 이렇게 아시죠? 이 상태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네, 아주 간단합니다. 그런데 이 동작을 우리 이제 나비야라고 하는 동요와 함께 해보도록 하죠. 시, 시, 시작. 나비야, 나비야, 이리 날아오너라, 노란 나비, 흰 나비, 춤을 추며 오너라. 어깨 풀어주세요. 뒤에 깍지 켜고 쭉 해서 어깨를 좀 툭툭툭툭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가슴 마사지를 통해서 어머님들 순환도 시켜주고 좀 운동한 것 같은 느낌도 들고 뭉친 어깨도 좀 풀어줄 수가 있고 또 동요와 함께 하시다 보면 아가와 좋은 청각, 촉각 태교도 하실 수가 있으니까 가슴 마사지 한번 도전해 보세요.